갑자기 한 달에 올리시면 오바야.
어?
너 왜
그냥 팔십칠 쪽에 육백삼십사 번. 육백삼십사 번 보면 음료수 일곱 개 사고, 어, A마트는 육 플러스 일, B는 이십 퍼센트 할인? 음, 보자. 음료수 한 개가 X. 그러니까 음료수 가격이 엑스 원. 일 번에 A마트에서 산다고 했는데 A마트는 여섯 개 사면 하나를 더 줘. 그러면 여섯 개 사면 일곱 개를 살 수 있다는 건데 일곱 개 사는데 드는 비용이 얼마지? 한 개가 X야.
육 엑스요.
그치? 이거 한 개가 X니까 여섯 개 사는데 육 엑스가 필요해. 그럼 일 번의 답은 육 엑스.
네.
이제 이 번에 B마트.
네.
B마트는 보너스 같은 건 없는데 이제 이십 퍼센트 할인한댔어.
네.
어. 이제 한 개가 X, 엑스 원인데 일곱 개 사면 일단 얼마지?
칠 엑스.
이제 칠 엑스를 생각한 다음에 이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할인을 뺄 셈이야.
십 분, 십 분에 이십 엑스?
어. 어. 빼기 백분의 어, 백분의 이십이고 이거 괄호 치면 되지 이렇게.
십 분에 십, 아니 백 분에 백사십.
이거 개수는 나중에 신경 쓰고 가격만 생각하면 이렇게 어 이렇게 그러니까 x에서 백분의 이십 엑스를 해주면 돼.
오 점 육 엑스.
그럼 x 빼기 백분의 이십 엑스가 얼마지 그러면?
영,
백분의 팔십.
어, 백분의 팔십. 이건 칠 곱하기 백분의 팔십 엑스. 이거 좀 약분 좀 해주면 어, 이거 오분의 사. 응. 그러면 이거 오분의 이십팔 엑스? 이 번의 답은 오십오 분에서 이십팔 엑스고 그러면 이제 일 번이랑 이 번 중에 어떤 게 더 저렴하지? 답 삼 번?
B, 에, 이 번이요.
아, 그치. 육 엑스랑 오분의 이십팔 엑스 하면 오분의 이십팔 엑스가 더 저렴해서 B마트? 삼 번의 답은 B마트. 그러면 육백삼십오 번 보면 이런 거는 그냥 단위만 잘 보면 돼. 이거 일일 테스트 마지막 문제랑 비슷한데 여기 도시가 있어. 이렇게 X. X 도시일 때 삼백삼십일 더하기 영 점 육 X 미터. 어, 여기 초속.
일 번은 여기 이십오 도씨. 그러니까 단위가 있는 위치를 보면 여기 도시, 도시. 그럼 X 자리가 이십오로 바뀌었다는 거 알 수 있어. 이 자리에 이십오를 넣어주면 돼. 영 점 육에 이십오를 곱하면 얼마지 일단? 이십오 곱하기 육이 얼마지 그러면? 어, 이게 백오십이지?
백오십이.
근데 영 점 육이니까 이게 십오가 돼, 계산하면. 그럼 여튼 일 번의 답은 X자리에 이십오 대입하면 결국 삼백삼십일 더하기 십오. 이거 계산해주면 얼마지 이게? 삼백삼십일에 십오 더하면?
삼백사십육.
어, 삼백사십육. 일 번의 답은 삼백사십육.
네.
이 번은
곱하기 오.
어, 여기 똑같이 기온이 이십오 도씨고 어, 오 초 거리. 참고로 이제 일 번에 이게 속력에 대한 정보고, 거속시에서 거리를 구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지?
속력 곱하기 십.
이제 속력 곱하기 시간이지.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그리고 이거 마, 마침 초속이 맞아. 초속. 일 초당 삼백사십육 미터 가는데 여기 속력이 삼백사십육, 어, 여기 시간이 오 초. 그럼 이제 이 번의 답은 삼백사십육에 오를 곱하면 어, 맞나?
천칠백이십.
육, 오, 삼십에 어, 오,
아, 천칠백삼십이요.
어, 그치, 여기 천칠백삼십. 이 번의 답은 천칠백삼십 미터. 그 다음에 육백삼십육. 이건 규칙을 봐야 되는데 이렇게 어, 정오각형 X개 만드는데 필요한 성냥개비수. 일단 오각형을 하나 만든다고 치면 성냥개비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일단 한 개 만드는데 어, 여기, 여기, 여기 정오각형을 하나 쓰고 여기 성냥개비를 왜 밑에 써야겠다.
다섯 개.
한 개 만드는 다섯 개가 되고, 그럼 두 개 만든다는 생각하면 여기 옆에다 이어붙이기 때문에 어, 그럼 네 개가 추가됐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면 두 개 만드는데 정, 정오각형 두 개 만드는데 성냥개비 몇 개 필요하지 그러면?
아홉.
아홉.
아홉 개? 여기 플러스 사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면 삼일 때는 몇 개가 되지? 삼일 때?
열세 개.
열세 개. 이제 X일 때는 한 번에 가는 게 어려울 수 있으니까 여기 네모라고 써줄게. 이 숫자랑 어, 이 숫자 보면 되는데 여기 어, 일단 사씩 증가했으니까 사 네모를 생각하면 돼. 왜냐면 증가한 게 사씩 증가했으니까. 그리고 여기 숫자 얼마가 있으면 딱 맞냐면 여기 일일 때 사 더하기 일 하면 딱 오가 되고, 여기 이라고 치면 팔 더하기 일 하면 구가 되고, 그러니까 네모일 때는 사 네모 더하기 일이라는 거 알 수 있어. 이렇게 일, 오, 이, 구, 삼, 십사를 보고 사씩 증가했으니까 사 네모 생각하고 이 빈칸은 맞춰주면 돼. 여기 일 넣었을 때 사인데 사 더하기 일 하면 딱 마침 오 되고, 여기 이도 넣어보면 여기 사 곱하기 이 하면 팔인데 거기서 일 더하면 구. 그러니까 여기 문제에서 x에 대한 식을 나타내면 정오각형 x에게 만드는데 성냥개비 몇 개 필요하지 그러면?
사, 사 엑스
성냥개비지. 어, 그치. 사 엑스. 일단 사 엑스 필요하고 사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왜냐면 네 개씩 증가했고 사 엑스만 생각하면 일 대입하면 사가 나오는데 실제로 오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서 플러스 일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이 증가량을 먼저 보고 증가량이 사씩인 거 보고 사를 생각하면 돼. 그냥 여기 만점 도전 육십, 어, 팔십팔 쪽? 여기는 이제 아무도 안 했을 텐데. 육백삼십칠 번 보면 지점이 두 개 있어. A랑 B. 여기 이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음, 처음에는 육십 킬로미터 갔고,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어, 시속 사 킬로미터. 총 걸린 시간. 어. 일단 시간을 물어봤는데 시간은 어떻게 구하지? 거속시에서?
속력분의 거리.
어, 거속시니까 속력분의 거리 맞지? 이 문제를 읽고 일단 이 활용 문제는 이해를 해야 되는데 A에서 B까지 가는데 한 거 두 개밖에 없어. 육십으로 갔거나 그 다음에 사로 갔거나, 그러니까 빨리 갔거나 두, 빨리 가다가 중간에 느리게 간 거, 이 두 개밖에 한 게 없는데 그럼 두 개의 시간을 더해야 되고, 여기 문제에서 이 거리가 A야. 그럼 남은 거리는 어떻게 되지? 여기, 어, 여기가 A, 여기는 몇이 되지?
B.
아, B라고 쓰지 말고 그거는 중이 내용이고.
아, 이십.
그치, 이십 빼기 A지? 왜냐면 둘이 합쳐서 이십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A를 같다 했으니까 여기는 이십 마이너스 A. 그러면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이 첫 번째 사건 때부터 보면 첫 번째 사건의 속력이 육십. 그럼 육십분의 첫 번째 사건 때 거리는 A야. 그러니까 육십분의 A라고 생각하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시간은 더해주면 돼. 두 번째 식은 어떻게 표현하지 이거? 속력분의 거리 해주면?
육십. 음.
아니, 두 번째는 속력이 사야. 그럼 사분의 거리가 얼마지 여기?
이십 마이너스
어, 이십 마이너스 이. 어, 이제 이거를 정리해줘야 되는데 이거 보기엔 여기 없는 게 이거 분모가 육십이랑 사십 맞춰주면 육십분의로 맞추면 돼. 앞에는 A, 여기는 십오를 다 곱하니까 십오 곱하면 여기 삼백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빼기 십오 이. 숫자를 꺼내줘야겠네. 그러면 육십분의 삼백이 얼마지? 숫자 약분하면? 육십분의 삼백이 얼마지?
오.
어, 이거 오 되지? 그러니까 꺼내면 돼, 이거. 이거 A 꺼내주면 앞에 오가 있고 더하기 육십분의 이거 계산하면 돼. A 빼기 십오 에이가 얼마지? A 빼기 십오 에이?
아니. 아니, 어.
어, 어. 이거 헷갈리면 이거 볼게. 그러면 일 빼기 십오가 얼마지? 어?
마이너스 십사.
어, 마이너스 십사지? 그러면 A 빼기 십오 에이는?
마이너스 십사 A.
마이너스 십사 에이.
그치, 마이너스 십사 에이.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 문자랑 숫자 같이 쓰면 숫자랑 문자는 그냥 별개로 생각하고 숫자를 따로 빼주면 육십분의 삼백은 오고 A 빼기 십오 에이 하면 여기 마이너스 십사 에이. 이거 육십분의 십사 이거 약분하면 어떻게 되지 이거? 분모 분자 약분하면?
삼십분의 칠.
어, 그럼 여기 오가 앞에 있고 빼기 삼십분의 칠 에이. 그러면 답은 이게 어, 오 번? 빼기를 먼저 쓰고 더하기를 먼저 써도 상관이 없으니까 오 번이 빼기 삼십분의 칠 에이 더하기 오가 돼. 이거 중요한 거는 숫자랑 문자 같이 쓸 때 얘네들은 계산하지 않고 숫자를 그냥 떨어뜨리면 돼 이렇게. 그럼 육백삼십팔도 보면 원가가 X, 여기 이십 퍼센트 이익 붙여서 정가.
여기서 또 십 퍼센트 할인까지 하고.
음.
어, 일 번은 판매가, 이 번은 원가가 오만. 음. 일단 정가를 구해볼게. 원가가 X고 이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이면 정가가 어떻게 되지 이거? 어, 이거 붙, 붙여서라는 뜻을 사칙연산으로 바꿀 수 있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중에 뭐가 되지?
더하기
어, 더하기 더하기. 그러니까 이거랑 반대되는 말이 할인이 있어, 할인. 어, 이렇게. 여기. 그러니까 더하기 생각했는데 원가가 X야. X에서 더하기. 이십 퍼센트를 분수로 바꾸면 어떻게 되지 이거?
백분의 이십.
그치, 백분의 이십. 백분의 이십인데 뒤에 더 써줘야 될 게 있어. 뭘 써야 되지 여기?
X.
어, 그치, X. 무엇의 이십 퍼센트인가를 분명히 써줘야 돼. 그냥 백분의 이십이 아니고 X의 백, 백분의 이십. 그러니까 X의 백분의 이십이라고 하면 이거 의는 곱하기란 뜻이야. 한글로 의는 곱하기. 이거 더하면 돼. X 더하기 백분의 이십 엑스. 이거 계산해주면 몇 X지 이게?
백분의 팔십.
어, 어, 아니, 더하기인데?
오분의 X.
어, 아니, 아니. 일, 그치, 일 더하기 백분의 백이십을 생각하면 되지.
백분의 백이십일.
이건 백분의 백이십 엑스. 이거 약분까지 다 해주면 오분의 육 엑스가 돼. 아, 이거 답은 오분의 육 엑스가 아니고 정가가 오분의 육 엑스야. 거기서 십 퍼센트를 할인한다 했어. 여기 오분의 육 엑스가 있는데 할인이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중에 뭐가 되지?
빼기.
어, 그치. 빼기 해주고 그럼 십 퍼센트를 분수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지 이게?
백분의 십.
어, 근데 무엇의 백분의 십이지?
X.
아, 아니지, 아니지. 이 상황에서는 오분의 육 엑스의 십 퍼센트잖아. 그러면 뒤에 뭘 써줘야 되지?
오분의 육.
어, 오분의 육 엑스까지? 어, 이거 더 장, 정리 좀 해주면 얘가 십분의 일. 그러면 이건 오분의 육 엑스, 어, 오랑, 아, 십이랑 육 약분하면 여기 삼, 여기가 오. 그리고 이건 이십오분의 삼 엑스. 어, 이거 통분해주면 분모 이십오로 맞춰주면 여기 이십오분의 여기 오를 곱하면 삼십 엑스 빼기 삼 엑스. 그러니까 이십오분의 이십칠 엑스. 그러니까 다 판매가가 이십오분의 이십칠 엑스야.
음.
이 번 같은 경우는 이 판매가를 원가 오만을 대입하면 돼. 그냥 이십오분의 이십칠에다가 곱하기 오만. 이거 약분 좀 해주면 이게 두 배 딱 하면 되니까 여기 이천, 오만을 이십오로 나누면 이천, 어. 이 하면 오십에 오십, 오백, 오천, 오만. 이천 곱하기 이십칠 하면 이게 오만 사천. 그래서 이 번 답은 오만 사천 원. 그러면 육백삼십구. 이거는 약간 그 데일리 테스트에서 나왔던 유형인데 n 자연수. n이 자연수면 이엔은 뭐가 되지? 이엔?
짝수.
그치, 이엔 짝수. 그러면 이엔이 짝수인데 그럼 이엔 더하기 일은 뭐가 되지?
홀수.
홀수. 마이너스 일의 홀수승이니까 얘가 얼마로 바꿀 수 있지?
마이너스 일.
그치, 마이너스 일. 그럼 마이너스 일을 여기 다 적용시켜주면 이거 뭘로 바뀌지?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그치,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그럼 얘 이거는 짝수니까 이거 뭐가 바뀌지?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인데 바깥에 빼기 있고, 또 이제 빼기를 여기 다 적용시켜주면 뭘로 나오지 여기?
마이너스 x
어. 마이너스 x 다음에 이거 빼기 이, 빼기 이에다가 마이너스 적용시키면?
플러스 이.
어. 이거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에서 이를 더하면 얼마지?
마이, 아, 일이요.
응. 플러스 일. 그럼 답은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이니까 답은 이 번. 그러면 육백사십 번도 보면 x 계수가 마이너스 이, x는 일일 때 식이 m, x가 이일 때 식이 n, 엠 마이너스 n은 음, 일 차식이면 어, 항이 두 개밖에 없어. 최대 항이 두 개. 그러니까 항이 x 계수랑 상수항만 신경 쓰면 돼.
상수항은 뭔지 몰라. 그러니까 이거 뭐 알파벳으로 A라고 표현해줄게. 그러면 일차식을 표현해주면 x 계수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고 상수항이 더하기 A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 그럼 여기서 x는 일을 대입하랬으니까 여기서 x는 일 대입하면 어떻게 되지? 여기 마이너스, 아, x는 일 대입하면 이 자리 일 넣으면 이게 얼마가 되지? 계산해주면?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자리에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이 식은 마이너스 이 더하기 a가 돼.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상수항이 뭔지 모르지만 일단 이렇게 있어. 이번에 여기서 x는 이를 대입해주면 어떻게 되지? 여기 이 넣으면?
마이너스 사.
그치, 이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 그러니까 이 문제에 주목할 점은 이 상수항이 얼마인지 모르는데 답을 풀 수 있어. m 빼기 n을 구하랬어. m 빼기 n은 앞에 거 마이너스 이 더하기 a. 그 다음에 n은 여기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 사 더하기 a. 그러니까 이럴 때 쓰려고 이제 문자를 배우는 건데 상수항이 뭔지 모르지만 문자로 표현을 했고, 그럼 마이너스 이에서 빼기 빼기 사 하면 얼마지?
육.
어 이거 어? 아, 아니지 아니지. 마이너스 이 빼기 빼기 사.
이.
어, 이.
이.
숫자가 이가 돼. 그 다음 숫자 a에서 빼기 a는 얼마지? 어?
이가 아니라.
A 빼기 a 영.
영.
그러니까 상수항이 뭔지 모르지만 어차피 m 빼기 n을 하면 이 상수항은 사라진다는 거야. 그래서 이 육백사십 번의 답은 이. 음, 답은 오 번. 그러니까 상수항이 뭔지 몰라도 어차피 두 식의 값을 빼면 사라져. 어. 육백사십일 번도 보면
먹어 이거.
음. 여기서 가로를 삼십 퍼센트 늘리고 세로를 사십 퍼센트 줄이고
응. 착한 나쁜 거
넓이 변화.
음.
일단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해볼게. 이 넓이가 어떻게 되지?
에이제.
그치? A 제곱. 이제 변화되는 일을 표현할 건데, 어,
비교했어.
미안.
여기 늘리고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중에 어떤 걸까?
I.
더하기? 그러면 가로의 길이가 일단 얼마였지?
A.
어, A. 그러면 이거 표현을 하면 A에서 더하기 삼십 퍼센트 분수로 바꾸면?
백분의 삼십.
백분의 삼십.
더 생각해야지. 무엇의 삼십 퍼센트지?
A.
그치?
A.
이거 A 더하기 백분의 삼십이 이거 계산해주면?
A 더하기 백분의 삼십 에이가 얼마지? 아니 이거 모르면 이거 볼게. 일 더하기 백분의 삼십은?
백분의 삼십 에이 이요?
아, 일 더하기 백분의 삼십이 얼마지?
백분의 백삼십.
그치, 이것도 보면 A 더하기 백분의 삼십 에이는?
백분의 백삼십 에이.
분의 백삼십 에이.
그치, 그치.
맞췄다.
그럼 얘도 세로의 길이 얼마지?
A요.
어, A 써주고 여기 다른 색깔로 여기 있다. A. 이제 줄이고는 어떤 식으로 표현하면 되지?
마이너스.
구 번.
어? 그치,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사십 퍼센트 분수로 바꿔주면
백분의 사십
백분의 사십.
무엇의 사십인지 이거 계산하면 A 빼기 백분의 사십 에이는?
A.
백분의 육십 에이.
그치? 그러니까 새로운 도형이 생겼어. 새로운 도형은 약간 이렇게 생겼는데 가로의 길이가 백분의 백삼십 에이, 약분해주면 십분의 십삼 에이, 세로의 길이는 십분의 육 에이.
똑똑하다. 십 빼기 사 맞지?
어. 그럼 이제 이 도형의 넓이 구하면 어떻게 되지? 이 직사각형 넓이?
아, 아마
아니 가로가 십분의 십삼 에이, 세로가 십분의 육 에이, 넓이는?
칠십팔, 십분의 칠십팔.
어, 백분의, 어, 맞지. 얘를 곱하면 돼. 십분의 십삼 에이랑 십분의 육 에이를 곱하면 백분의, 어, 육 일 칠십팔 에이 제곱. 그러면 A 제곱이던 게 이렇게 바뀌었어. 그러면 답이 몇 번이지 그러면?
오 번.
어, 어, 오 번이지. 왜냐면 얘가 백분의 백 에이 제곱인데 칠십팔이 됐으니까 칠십팔 퍼센트가 됐다. 어.
오 번.
자, 답은 오 번. 마지막 육백사십이 번 보면 어. 어, X의 정사각형 성냥개비 X X식. 이것도 그 증가량을 봐야 돼. 정사각형이 어, 한 개일 때 성냥개비 몇 개 필요하지? 정사각형 어, 네 개.
네 개,
그럼 정사각형이 두 개라고 치면 성냥개비 몇 개 필요하지 이거?
여덟 개요.
여덟 개.
개가 아니라 일곱
아니라 일곱
어?
개요.
개요.
<laughs> 동의.
아니, 사 곱하기.
<laughs> 아니 여기 하나 썼으니까 세 개 추가했잖아. 그럼 칠.
어. 그럼 몇 개 증가했지?
세 개요.
여기 증가량을 항상 봐야 돼. 증가량. 증가량이 제일 중요해.
네. 플러스 삼이요.
어. 그러면 나중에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x일 때 몇 x지 여기?
삼 엑스.
삼
그치, 삼 엑스. 그럼 여기 일을 대입하면 얼마지 여기?
삼.
사가 나와야 되지? 뒤에 숫자 뭐 생각하면 되지 그러면?
네. 플러스 일.
그치. 그럼 이제 육백사십이 번의 답은 삼 엑스 플러스 일.
삼 엑스 플러스 일.
이제 이 번은 어 그러니까 이 원리는 증가량을 계산해야 돼.
어, 쉽네.
이게 이 다시 일에도 쓰는 정보인데 증가량으로 생각하는 게 기울기, 기울기인데 어쨌든 일 차식은 항상 증가량으로 봐야 돼. 그래서 이 번은 다 열다섯 개를 만든다 했어. 아까 x개일 때 삼 엑스 더하기 일이니까 여기 십오를 대입하면 사십오 더하기 일 돼서 사십육.
십구만.
그럼 이제 앞에 문제 풀면 되겠지 이제?
음!
어.
다섯.